신동엽 자료가 어떤 식으로 갖춰져 있는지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문학관이 신동엽 시인의 일대기가 펼쳐지고 있는 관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리관은 작품의 일대기를 보여주고 있는 장소예요. 예전에, 예전에 주로 시인들이 글을 쓸 때 어디다 쓰냐면 원고지 뒤에다가 글 쓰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원고지가 문방구에서 문구점에서 파는 것들 중에서 가장 싸면서 가장 폼이 나는 것이 원고지예요. 원고지는 꽤 지적 훈련이 많이 돼 있는 사람들이 사용되는, 사용하는 그런 어, 종이이기도 합니다. 근데 다 싸요. 그러니까 연습장으로도 쓰고 편지도 쓰고 막 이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시인들도 대부분 원고지 뒷면에 쓰기 시작합니다. 연습하는 글도 많이 원고지에다 써요. 이렇게. 이 원고지 뒷면에 있는 것을 최근에 발, 발표, 발굴해서 미바, 미발표작 원고를 발굴했다고 논문도 쓰고 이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그분들은 약간 명예훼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시라고 하는 장르의 특성이 있습니다. 시는 노래고, 노래는 한 번 불리우고 사라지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시를 썼다고 하면은 생겨나는 버릇이, 시 쓰는 사람들은 글씨 고치는 걸 잘 안 해요. 글씨를 고쳐야 할 자리는 다 대부분 새로 씁니다. 시를, 시는 원고지 뒷면에다가 있는 것은 대부분 연습해 놓거나 미완성이거나 이런 거고, 반드시 아끼는 노트에다가 옮겨 적게 돼 있어요. 작품이 끝나면 무조건 아끼는 노트에다 옮겨 적습니다. 저렇게 옮겨 적어요. 신동엽 시인은 꼼꼼해서 노트 정리도 잘해요. 노트 정리 다 저렇게 깔끔하게 노트 정리되어 있습니다. 저게 미발표작이에요. 이를테면은 저렇게 원고를 가지고 있다가 원고 청탁을 받으면은 이제 저렇게 원고지에다가 정서를 합니다. 맞춤법에 맞춰서 정서를 해야죠. 저 원고지는 지금도 백일장에서 사용합니다. 지금은 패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 원고지는 어떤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옛날에 활판 시대에는 저 글씨가 도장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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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네모칸 안에 글씨가 하나가 한 자만 들어가야 돼요. 도장이에요. 저 네모칸 하나가 도장 하나인 거예요.
글씨 잘 쓴다고 저 네모칸에다가 두 글자를 쓰면은 저거 활판 작업하는 사람들은 원고 내용을 읽는 게 아니라 네모칸 보고 글씨만 뽑기 때문에 굉장히 짜증나고 속상하고 합니다. 오자 탈자가 아주 많아져요. 그러니까 그런 원고는 아주 부실한 원고 쓰, 쓰는 법이 아주 틀린, 에, 본인이 아무리 명필이더라도 그런 사람이에요. 어, 신동엽 원고는 정말로 모범적입니다. 보면은 출판사에서 근무한 사람들이 보면은 참 원고를 저렇게 적어와야 책 만드는 사람들이 참 그 좋죠. 저렇게 이제 원고지를 저렇게 써요. 저렇게 써서 보내면은 책이나 신문에 발표가 됩니다. 이렇게 금강, 신동엽 전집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겠죠. 책 내는 것이 이게 꽤 중요한 행위인 것이, 아무리 적게 팔린 책도 책이 돼서 나온 순간에 누군가는 읽고 논평을 하게 돼 있어요. 절대로 흔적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인간 한 사람 태어난 경우처럼 책 한 권 딱 출연했다 하면은 책을 낸 사람은 반드시 거기에 대한 책임이 따라요. 칭찬을 받던가 욕을 먹던가 무조건 하게 돼 있습니다. 책 한 권 한 권 내는 행위가 꽤 중요한 행위예요. 그래서 저렇게 해서 책을 내면은 평이 돌죠. 그러면은 에, 좋은 평이 돌면은 서평도 실리고, 예, 신간 안내 서평 이런 것들이 이제 실려요. 이렇게 에, 이렇게 서평이 실리고 이렇게 평이 좋아지면은 저 작품 소개가 막 이루어지고 하면은 그러면은 당대 평가가 이루어진 거죠. 당대 평가가 이루어졌으므로 어, 문학사적 위상을 논해야죠. 이제 세미나 심포지움 대상이 되게 됩니다. 이런 이제 기사가 다시 이제 실리게 되는 거예요. 예, 대체적으로 누구의 자료가 있다는 것은 시집 초판본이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런 걸 가지고 그 시인의 자료가 있냐 없냐 얘기를 하는데, 신동엽 같은 경우는 차원이 전혀 틀려요. 지금 저 원고지에다가 정서한 저, 저 종이 있죠. 문단 데뷔한 지 오 년만 되신 분이면 저거 가지고 있는가 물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원고를 출판사에 보내고 나면 바로 쓰레기통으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귀찮은 짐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사모님이 쭉 모았어요. 저렇게 쭉 모을 때는 어쩌면은 이렇게 그때부터 문학관을 생각하고 있었는지 몰라요. 박물관을 짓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그, 그렇게 볼 수도 어, 있을 겁니다. 굉장히 소름 끼칠 만큼 자료가 잘 그 모아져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유리관 안을 그렇게 해서 살펴봐서 자료를 이런 식으로 다시 그 재정돈하는 것은 다른 문학관이나 무슨 기념관을 만드는 분들에게 꽤 크게 참고가 되리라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서사시 금, 금강을 소재로 한 지금 음, 금강의 일대기가 어, 어떻게 존재했는가, 금강이 어떻게 자기 시대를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어, 장소였습니다.